텍스트를 만드는 방법 중 하나는 Protype Title입니다. Media Generator 메뉴에서 Protype Title로 이동합니다. 썸네일에는 간단한 예시가 있는데요. 썸네일의 첫 번째 항목을 왼쪽 마우스로 잡고 트랙으로 드래그합니다. 설정창이 열리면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는 공간이 나타납니다. 여기 이 공간에 왼쪽 마우스로 두 번 클릭하면 샘플 텍스트가 나타나는데요. 이는 기본 텍스트입니다. 다른 텍스트로 선택하기 위해 샘플 텍스트를 지우세요. 키보드 한 영키를 한글로 선택 후 텍스트를 바꾸어 만들어 보세요. 한글 텍스트가 보입니다. 텍스트의 스타일과 크기를 조절하려면 왼쪽에 표시되는 설정창을 이용합니다. 방금 만든 텍스트를 다시 들어가하면 해당 텍스트를 수정할 수 있는 상태로 들어갑니다. 참고로 텍스트의 모양을 바꾸는 명령과 텍스트의 효과를 넣는 명령이 달리 나옵니다. 이는 텍스트의 모양의 변경과 꾸밈의 변경, 위치의 변경을 하고 싶다면 그때그때 왼쪽의 화면이 달리 보이는 것입니다. 글꼴을 바꾸고 싶다면 만들었던 텍스트에 선택, 드래그를 하세요. 명령 아이콘에서 폰트 패밀리를 선택, 화살표를 누르면 많은 글꼴이 보이는데요. 원하는 글꼴을 찾으세요. 키보드에 있는 화살표 밑으로 된 것을 하나하나 내리면 그 글꼴이 선택되어집니다. 계속 화살표 키를 눌러 원하는 글꼴이 나타나면 엔터키를 눌러주세요. 그럼 그것이 선택되어지며 금방 선택한 글꼴이 폰트 패밀리 맨 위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다음 텍스트에서도 같은 글꼴을 찾는 시간이 줄어들겠죠?
텍스트를 다른 위치로 이동하려면 여기 위에 보이는 이 부분을 클릭하면 텍스트 주위에 사각형 핸들이 표시됩니다. 이는 이동 및 크기 조절이 가능함을 나타냅니다. 사각형의 모서리를 잡고 움직이면 글씨의 크기가 조절됩니다. 또한 가운데를 왼쪽 마우스로 잡고 이동하면 텍스트를 원하는 위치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필요한 조정을 수행해 보세요. 이번 교육은 Protype title의 텍스트를 넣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